처음으로 택배를 받았다. 물. 고등학교 중학생한테 물이 조금 떨어졌다고 이렇게 사주셨고, 쌤이 또 먹을 거를 사주셨는데 아직 다 온 것도 아니고 이거만 왔어. 스타벅스 커피 미쳤다. 쌤 내 마음을 읽으시나 봐. 아무튼 감사합니다, 쌤. 아니 진짜 스벅 커피 싫어하냐고. 커피 마시고 싶은 거 어떻게 하셨는지 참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침에 일어나면 보이는 풍경. 오늘은 해가 떠 있는데 그렇게 막 밝진 않네. 원래 같으면 진짜 얼굴 쏘고 <laughs> 난리 나는데. 그래서 일찍 깼나 봐.
아, 너무 아파. 아, 눈물 난다. 지금까지 했던 검사 중에 제일 아팠어. 진짜 이게 진짜 아픈 거구나. 아, 미쳤다. 오늘 아침은 어제 2개 받은 사과 중에 하나. 그리고 요치아오랑 요거트 왔고 바나나도 있고 이건 저녁. 안 먹고 안 먹고. 거기다가 중국어 쌤이 보내주신 커피도 마실 거예요. 행복해! 여기 택배가 와 있다. 이거 아까 점심인 것 같은데.
안 먹어. 행복해. 제가 보내준 간식거리인가 본데? 대박. 뭘까? 간식거리가 엄청 많네. 커피인가? 이거 씨앗이네. <laughs> 다람쥐 똥 커피인지. 견과류. 이것도 견과류. 얘도 견과류. 견과류 너무 많고. 이거 마카다미아 같은데? 오, 다 뭐 씨앗이나 견과류인가 봐. 이거는 peas. 이거는 호두. <laughs> Peanuts. Yeah. What is this? 우콩마화? 이거는 grilled bean? What is this? 다 가렸네. 네. 이게 뭐야? 아, 건포도다. 포타간. 이거는 슈에이고 사탕인가? 우호 슈에이고. 야! 맛있겠다. 진짜. 이제 밥 안 먹고 이거 먹어야지. <laughs> 아니, 너무 늘어났는데? 이거 다 가져갈 수 있겠지, 나중에? 아, 됐다. 오잉? 땅콩이 땅콩이 아닌데? 마카다미아 거는 안에 봉지가 또 있는데? 어? 이게 뭐야? 그 고양이 방울 그거 같은데? 고양이 방울? 안 뜯어. 깨먹는 거구나. 와, 이 나갈 거야. 발라야 되나? 손톱 나갈 것 같은데? 진짜 이빨 나간 거 아니야? 아, 엄청 큰 거 같네. 이거는 가공.
점심 겸 저녁을 삼계탕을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핫팩을 넣고 여기에 찬물을 얘가 잠길 정도만 넣어. 여기에 이제 이걸 넣어.
이 보글보글 소리가 들리죠?
그러면 이제 얘를 닫고 5분 30초 동안 가만히 두래. 신기하다.
다 익었나요?
是您的名字吗？
밖에 봤는데 이게 뭐람? 뭐야, 왜 이렇게 예뻐? 무슨 날인가 보다. 여기도 뭔가 하고 있다. 잘 안 보이지?
오늘 좀 살살 해달라 했더니 별로 안 아팠어. 그래도 적응 안 된다, 진짜. 오잉? 오늘 좀 먹을만 한 것 같은데? 얘는 처음 나온 것 같아. 이제 이 풍경도 얼마 안 남았어. 나가기 하루 전 아침입니다. <laughs>
稍等，关一下门，核酸检测。名字。名字。好，谢谢。嘴巴张嘴笑啊。啊，好好，谢谢。
방금은 무슨 <laughs> 고속도로인지 알아? <laughs> 너무 훅 집어넣더니 진짜 와, 진짜 약간 최단시간인 것 같고 악 하기도 전에 진짜 바로 빼고 오히려 목을 막 엄청 쑤셔가지고 그것도 막 캑캑거리게 되는 것 같아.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여기서는. 배가 그렇게 안 고픈데 뭔가 맛있는 거 나온 것 같아서 들고 왔어. 마지막 날이라고 좀 신경 쓴 것 같은 이 기분. 오! 지금까지 마신 물의 양. 뒤에도 있어. 난 하마가 확실해. 오늘 나가는 날인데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지금은 7시 21분. 어제 3시에 잤어요.
지금 비가 좀 안 그쳤네. <laughs> 아까 엄청 와가지고 진짜 왜 가는 날 비가 오는 거야. 이제 진짜 갑니다. 아, 짐 너무 많아. 이거랑 저기 하나 더 있어. 이거 잘 정리하고 갑니다. 짐 가지고 나갑니다. 짐이 많아서 <laughs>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엘베는 왜 이렇게 먼지. 이거 제 거예요. 그 매트라서 잘 <laughs> 안 끌려. Hello. Hi. <laughs> 중국 택시. 저건 다른 택시. 비가 우리를 반겨주고 있어요.